포터는 그냥 트럭이라고요? 아니요. 이 시트를 보면 생각이 달라질 겁니다. 지금부터 포터가 어떻게 브이아이피 차량처럼 느껴지는지 보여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정밀함과 열정이 만나는 이 채널에 다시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정말 특별한 차 안으로 여러분을 모십니다. 바로 이천이십육 현대 포터 h 백, 그 중에서도 가장 편안함을 느낄 수 있는 공간인 시트에 집중해 볼 거예요. 이 차의 시트는 단순한 좌석이 아닙니다. 비즈니스와 일상 사이를 오가는 우리 모두를 위한 브이아이피급 안락함을 제공합니다. 서울 도심을 지나든 부산의 언덕길을 달리든 포터는 이제 더 이상 단순한 트럭이 아닙니다. 그 안에서의 경험이 다릅니다. 먼저 눈길을 사로잡는 건 퀼팅 처리된 슈퍼 화이트 가죽 시트입니다. 깨끗하고 우아하며 고급스러운 느낌이 단번에 전해지죠. 실버 컬러의 스티치는 빛을 은은하게 반사시키며 고급스러움을 더해줍니다. 실용성만을 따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의 디자인 작품처럼 완성도 높은 디테일이 살아있습니다. 편안함도 빼놓을 수 없죠. 인체공학적 설계로 장시간 운전에도 허리나 목이 편안하고 올바른 자세를 자연스럽게 유지해줍니다. 혼자 일하는 자영업자든 가족과 함께 여행을 떠나는 분이든 이 시트는 일상의 피로를 안락함으로 바꿔줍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포인트는 현대 로고가 음각으로 새겨진 헤드레스트입니다. 작은 디테일이지만 대한민국 기술력과 자부심이 느껴지는 포인트예요. 현대는 언제나 전통과 혁신을 함께 담아냅니다. 이 시트는 그 정신을 가장 가까이에서 느낄 수 있는 부분이죠. 또한 좌석 주변을 감싸는 ambient 무드 조명과 글로시 화이트 트림은 마치 고급 세단에 앉아있는 듯한 기분을 선사합니다. 운전이 끝난 뒤에도 차 안에서 쉬고 싶을 정도로 편안하고 고급스러운 분위기입니다. 이 차는 누구를 위한 걸까요? 바로 대한민국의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를 위한 차량입니다. 장인을 위해, 사업가를 위해, 열심히 사는 모든 이들을 위해. 포터는 이제 당신의 파트너입니다. 이천이십육 현대 포터 h 백 이것은 단순한 트럭이 아닙니다. 당신의 자부심이자 당신의 선택입니다. 좋아요, 구독 잊지 마시고 댓글에 대한민국 이모지로 현대 포터에 대한 자부심을 함께 나눠주세요.